안녕하세요. 샤이니 리더 Onew입니다. 어, 이번에 샤이니의 모놀로그 온유 편을 이렇게 시작하게 됐는데요. 이 인터뷰를 통해서 저희가 정말 솔직한 모습 모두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 저랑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녀보다 내가 미쳐 이리 손에 안 잡혀 용기 내 나는 비쳐 어떡해 어떡해.
가수란 꿈은요, 꿈을 가지고 있었던 거는 오래전부터 그냥 어릴 때부터 있잖아요. 그냥 노래하는 게 너무 좋아서 장기자랑에도 막 나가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때 어린 마음에 친구들이 너 가수 할 거니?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라고 그렇게 대답을 하곤 했었는데 그게 너무 강렬하게 머릿속에 있었나 봐요. 안 하겠다는 생각이. 그래서 중학교 때까지도 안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고등학교 때 들어갈 때 갑자기 무언가를 해보고 싶다라고 느껴서 어, 학원에 다녀, 다니게 해달라고 어머니께 부탁을 드렸는데 어머니께서 흔쾌히 승낙을 해주시면서 그렇게 제가 이렇게 가수로 데뷔할 수 있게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아파서 이제 맘을 고쳐 다가올 이별은 Replay, replay, replay. 누나 나의 엠브이피.
아무래도 결정적인 음악이라고 하면은 저희 첫 데뷔곡인 누나 너무 예뻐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누나 너무 예뻐는 저희가 정말 너무도 꿈에 그리던 그런 직업을 갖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던 곡이고, 앞으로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릴 모습을 누나 너무 예뻐를 통해서 먼저 선공개했잖아요. 그래서 무언가 좀 더 의미가 있는 곡인 것 같고 제 삶에서는 제일 결정적인 음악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너무도 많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악은 제 삶에서는 인생이 아닐까요? 제가 너무도 음악을 좋아하고요. 앞으로 하고 싶은 일도 음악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저희 목소리를 이렇게 저희 샤이니의 노래를 알리면서 정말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이 너무 기분이 좋고 앞으로도 그러고 싶은 심정입니다.
제가 첫 무대를 오월 이십오일 날, 이천팔 년 오월 이십오일 날 했는데 그때 정말 무대에 올라가기 전까지 정말 많이 떨었었어요. 근데 무대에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이렇게 멤버들과 화이팅을 한번 하고 무대에 올라갔는데 관중 여러분, 관객 여러분을 딱 보고 와, 이래서 힘이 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정말 편하게 첫 무대를 했던 것 같아요. 첫 무대를 딱 하고 내려왔는데요. 저희가 그동안 많이 준비했었는데 그걸 다 못 보여드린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아쉽기도 했어요. 근데 그게 저희의 실력이 아닐까 하고 조금 더 연-, 연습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아직도 연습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산소 같은 너로 일 위를 처음 했었을 때 어, 정말 무언가가 전율이 이렇게 온다고 할까요? 그래서 소감을 말해야 되는데 막상 소감도 정말 <laughs> 한마디도 못했어요. 울음이 너무 이렇게 나와서 눈물이 너무 많이 나와버려서 그때 소감을 이렇게 많이 못 전해드렸는데 정말 감사한 분들이 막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도 감사하신 분들께 감사를 많이 표하고 싶었고 지금까지도 아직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스엠 콘서트라고 하면은 또 저희가 꿈에 그리던 그런 콘서트가 아닐까 하는데요. 가수들이 콘서트를 하고 싶어 하는 거는 왜 그렇지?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자기만의 콘서트가 있으면 항상 좋겠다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그런 콘서트를 해가면서 많은 선배님들이 저희에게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이런 점에서 무대에서는 어떻게 하면 좋다, 뭐 팀워크는 어떻게 하면 좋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해주시면서 저희가 그때 너무 많이 배우고 너무 재밌는 콘서트였던 것 같아요. 저는 팬분들께 항상 감사드리는 게 저희가, 저희 샤이니가 무대에 섰을 때마다 이렇게 저희 색깔의 풍선을 드시고 이렇게 열렬히 호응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너무 감동을 하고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지방에 공연을 하러 내려갔을 때였는데요. 그때 많은 분들이 한마음으로 다 같이 준비하신 게 있더라고요. 저희가 공연을 딱 하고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샤이니 여러분께 선물을 드려야겠죠? 라고 사회자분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갑자기 하나 둘 셋 하니까 샤이니 사랑해요 라고 이렇게 크게 하트를 그려주시면서 모두 다 일어나가지고 그렇게 해주시는 거 보고 아, 정말 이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즐겁게 활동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했어요. 많은 분야가 있겠지만요. 제가 라디오에도 출연해보고 그리고 작은 역할도 맡아봤어요, 드라마에서. 그래서 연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재밌는 그런 걸 느꼈고요. 그리고 라디오 디제이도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것 같고요. 정말 많은 기회가 있는데 그런 기회가 온다면 한 번쯤 꼭 붙잡아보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롤모델이 누구냐고 물어보셨어요. 근데 저희는 저희가, 저희 샤이니가 롤모델이 되는 게 꿈이라고 이렇게 항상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저희 샤이니가 많은 사람들의 롤모델이 될 수 있다는 게 정말 기분 좋은 일이고 항상 그렇게 해야 할 것 같은 무언가 자부심도 들고요. <laughs> 그런 게 항상 느껴지는 것 같아요. Onew의 모놀로그 어떻게 보셨나요? <laughs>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이렇게 저의 심정을 이렇게 털어놓는 게 아마도 처음일, 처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저희 샤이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컨템포러리 밴드 샤이니의 Onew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왔을까 왔을까 어쩌다 그녀란 건 그런 적은 없어. 그랬다면 이미 난 slave. 넌 완벽해 완벽해 내 인생의 꼭지점. 난 너를 원해. I'm ready forever. 돌아봐 멈춰봐 내게 기회를 줘야 돼. 속빛남 허세남 비교만 나는 완소남. 그녀보다 내가 미쳐. 이리 손에 안 잡혀. 용기 내 나는 비쳐. 어떻게 어떻게.